아, 이것도 제 루틴이에요. 이사 오면 이거 변기 커버를 바꿔요. 계속 모르던 사람이 엉덩이 대고 <laughs> 찝찝하니까. 어, 여긴 주방이 아니에요.
나와요. 그러네요.
<laughs> 있지만 뭔가 제 나름 주방 경계선을 놨어요.
오. 여긴 지금 성신여대 입구라는 곳입니다. 사호선 라인 이쪽 있죠? 여기 오면은 고향이 이쪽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이 좀 평화롭고 이런 동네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좀 되게 상징 같은 건물이에요. 되게 역 바로 앞에 있고 이쪽이 좀 술집 되게 많고 이쪽으로 가면 미아사거리가 나오고 여기가 아마 성신여대 쪽일 겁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일단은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대 살고 있는 구십삼 년생 유진이라고 합니다.
서른?
만 이십팔 세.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이곳은 성신여대라는 곳이고 저한테는 되게 고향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이에요. 예전에 미아사거리에 살았었어갖고.
어, 아니요.
학생이에요?
직장인이에요.
뭐, 어떤 일을 하십니까?
저는 디자이너 일했는데 지금 낮에는 뭔가 프리랜서 쪽으로 가려고 준비 중이고 저녁에는 친구 가게에서 일하고 있어요.
음, 궁금했던 게 왜, 왜 여기 살아요?
원래 전 직장이 이태원이었어요.
음흠.
여기서 한 방에 가는 버스가 있어가지고 성신여대 오게 됐어요. 원래 이태원에서도 집을 봤는데 거기 다 경사가 되게 심한 거예요.
어, 네네네. 아, 여기도 없진 않은데?
어, 아니요.
그쵸?
근데 여기는 바로 지하철역 내리자마자 쭉 평지여가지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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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근데 사실은 이태원에서 여기면은 그렇게 가깝지는 않지 않나요?
네. 그쵸. 차가 막히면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사십 분, 오십 분이면은 그냥 서울 어디에 살아도 되는 느낌 아닌가?
아, 근데 빨리 가면 삼십 분이긴 해요.
네.
근데 이게 거의 급매 같은 걸로 나와가지고 싸게 나왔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네, 가격 면에서도 안 올 수가 없었어요.
오, 어떻습니까? 이 동네에 살아보시니까?
아무래도 먹을 게 엄청 많아가지고 제가 먹는 걸 진짜 좋아하거든요.
대학가니까.
네네네.
음, 그래서 저게 사십삼 킬로그램라고. <laughs> 이따 보여드릴게요. <laughs> 항상 관리를 해야 된다 이런 느낌?
아, 없지 않아 있죠.
그러니까 먹을 게 많다는 게 좀 어떤 느낌이에요? 대학가라서 음식점이 많은 느낌인가요?
급히 새벽에 먹고 싶은 것도 배달시키거나 직접 가지러 가도 편하고 근처에 또 시장이 있거든요.
아,
좀 장 볼 때도 편하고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
어, 시장은 자주 가시나요? 어우, 자주 가네요.
아, 자주 가는 건가요?
어, 자주 가는 거죠.
<laughs> 아, 그래요?
사실 일주일에 한 번 요즘 장을 본다는 건 요즘은 그냥 배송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네네. 네, 종로가 엄청 가까워요.
나 저는 그래갖고 회사가 종로면은 뭔가 음 이런 느낌인데 이태원이라고 하니까 어?
음, 네, 맞아요.
느낌이 사실 <laughs> 이태원 그러면 터널도 지나가야 되지 않나?
<laughs> 어, 맞아요.
<laughs> 사실 저도 여기 살아할 때 되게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여기가 버스가 좀 깡패거든요.
막 달려서요? 아니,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파란색 버스가 너무 많아서 뭘 타든 서울이면 웬만하면 한 번에 갈 수 있는?
그쵸. 맞아, 진짜 많아요.
이제 깡패가 아니라 아, 빨라서 그런 게 아니라. 어, 그럼 조금 뭔가 아, 이런 건 조금 아쉽다 막 이런 거 있어요? 이 동네?
아무래도 대학가여서 시끌시끌한 건 있어요.
음,
지금은 그 시간 제한이 풀렸잖아요.
음, 네네네.
근데 시간 제한 전에 여기 다 웬만하면 다 대학생이거나 제 또래보다 살짝 밑에 살거든요.
음,
그래서 막 파티를 막 일으키면 막 들리고 그리고 막 골목 골목 막 담배 피러 와서 막 올라오고 막 지나갈 때 좀 막 무섭고 막 이런 <laughs> 이거
아, 그치, 그치, 그치. 놀 데가 없었으니까. 네. 아, 그런 거. <laughs> 어, 그쵸. 이게 무슨 느낌인지 뭐 대충 알 것 같아. 전형적인 대학가의 장점과 단점이 공존하는 느낌이네요.
<laughs> 근데 제가 어렸었다면 장점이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역시 삼십 대는 <laughs> 여기가 지금 오피스텔이지 않습니까?
근데 말만 오피스텔이고 거의 다 <laughs> 주택 같은 느낌이에요.
제가 이제 봤을 때도 그 중간의 느낌에 있는 이제 그 정도의 느낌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방 자체는 원룸이죠? 몇 평 정도 돼요?
사 평 정도 돼요.
딱 사 평? 궁금하다. 금액이 얼마나 메리트가 있었길래. 아, 물론 굉장히 좋은 동네입니다. 근데 이태원을 뭔가 베이스로 두고 보기에는 사실 근처에도 굉장히 많거든요. 차로 그 정도 거리면은.
<laughs> 맞아요.
월세입니까? 전세입니까? 매매입니까?
전세예요.
전세예요? 일억 언더박이래요?
밑에예요.
아, 진짜? 어, 그럼 얼마나 하지?
네.
얼마나? 오천?
<laughs> 관리비 육.
어떻게 구했어요?
이렇게 자기 전에 집 보는데 딱 이게 뜬 거예요. 그래서 네, 직방 보는데 어, 이건 진짜 당장 전화해야겠다 해서 예약 걸고 보자마자 그냥 바로 계약했어요.
뭐 직방 다방 직방에서 보다가. 네네. 어... 괜찮다.
네, 네, 네.
그럼 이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침실 겸 거실 겸 이제 주방이고요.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이제 현관이랑 이제 화장실이 있는 이제 이런 구조입니다.
네, 맞아요.
제가 궁금했던 게 이제 침대 테두리라고 해야 되나?
어, 이런 거 데이베드라고 해요.
왜 이런 거를 구매하셨어요?
뭔가 이번 집은 이 침대를 너무 써보고 싶었어요.
오, 어차피 저기 옆에는 벽이니까 저게 굳이 필요가 없지 않나 <laughs> 이런 생각이 있거든요, 나는.
네. 네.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어느 날 이거에 되게 꽂혀가지고 사게 됐는데 우연히 막 이런 게 있어서 여기에 선풍기도 달 수도 있고 이렇게 조명도 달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아, 아, 옆에 뭔가를 달 수가 있구나, 이렇게.
네. 그리고 밑에 수납할 수 있는 게 좋아요. 전에는 아예 이 서랍 있는 거 썼거든요.
어어어, 네네네.
근데 진짜 막 이렇게 열고 여기 수납 꺼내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여기 안에 머리카락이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 안쪽에. 그래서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그리고 청소도 한꺼번에 이렇게 빼서 할 수도 있고, 아니 이렇게 막 들어서 안에 막 안 해도 되니까.
네. 음. 아, 다 드러내면 되니까. 그쵸, 그쵸.
네. 그리고 이런 원룸에 살면 필요한 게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어? 왜요?
이렇게 방음이 잘 안 돼서 옆집이 아니라 여기는 위에 아래 건너편까지 다 들려요.
옆집? 아.
그래서 제 귀가 진짜 조그맣거든요. 진짜, <laughs> 진짜 조그매요.
귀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laughs>
<laughs> 저거 찾아가지고 샀어요.
어, 이쪽이 이제 옷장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이거를 사셨네요?
네, 당근에서 구해왔어요.
요즘 당근에서 사면 얼마 정도 합니까?
십만 원 초반에 구했던 것 같아요.
십- 오, 궁금하다. 그분은 왜 파셨대요?
큰 걸 사가지고 잘 안 쓰게 돼서 거의 거저로 올리신 것 같아요.
아, 큰 걸 사서? 어때요? 이제 실만족도는?
그동안 수건을 빨면 신내가 나서 뭐 섬유유연제 <laughs> 넣어도 그게 있어요.
아, 선생님, 신내라뇨.
<laughs> 아, 수건에서만요. 옷에서 말고. 근데 하면 아예
특히 여름에. 근데 이게 잠자는 공간이랑 어쨌든 생활하는 공간에 같이 있으면 소음이나 이런 거는 좀 어때요? 그냥
어, 그건 좀 개의치 않아요. 막 시끄러워도 <laughs>
아, 소 <laughs> 귀마개는 끼는데 이거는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가 있는데도 건조대를 쓰시네요? 네.
원래는 옷이 많았어가지고 얘 거울이 여기까지 있었어요.
음. 아, 근데 옷을 버리신 거예요?
네, 뭔가 점점 좁아지는 이렇게 사니까.
어, 그치. 내가 지금 내 돈 내고 사는데 옷이 살고 있으니까.
<laughs> 아, 맞아요.
<laughs> 남은 옷들이 이제 이쪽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불 들어오는데
어, 불이 생각보다 밝다.
오, 진짜 밝아요. 비행기 타면 그 등 있잖아요. 그거 저 잔잔하게 해서 여기서 체익을 넣었는데 너무 세가지고 천장에 세게 돼요.
음.
세가지고 좋은 게 있어요.
어, 뭐야?
저기 불을 다 끄고 켜도 밝거든요.
그럼 이게 좀 간접 조명처럼 이것만 켜고 이제 밤에는 계시는. 돌면 이쪽이 작업실. 그리고 이게 이제 그럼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식탁 겸 이제 뭐 컴퓨터로 이제 보시고 작업하시는.
네, 그쵸.
보통 컴퓨터로는 뭐 하세요?
블로그 글을 쓰거나 이모티콘을 만들거나.
어. 아, 그런 일을 좋아하시는군요, 이모티콘.
네, 귀염귀염한 거 좋아해요. 그리고 아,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이모티콘 막 그런 거죠? 보통 뭐 카카오톡이나 이제 그런 데.
음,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막 하는 거라 계속 하는 거죠. 카카오 말고도 네이버도 있고 해서.
근데 어쩌다가 또 이제 그런 길을 이제 또 걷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신 거예요?
제가 직업을 되게 잘 바꿔요. 하고 싶은 게 생기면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원래 모션 그래픽을 배웠어요. 에펙이라고 해서 영상도 편집할 수 있는데 그거에 흥미를 갖다가 쉽게 더 만들 거 있나 해서 이모티콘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여기 좀 더.
관심이 생기신.
네. 아, 그리고 여기서 제일 좋은 게 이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왔다 갔다 해.
아, 네.
폰트 할 때 거울 보면 여기 뒤에서 보니까 동작 따라하고.
모니터암이라고 불리는 이제 이런 건데, 왜냐면 이게 보통 침대에서 뭔가를 보고 싶어서 보통 막 태블릿 거치대, 뭐 스마트폰 거치대 이런 걸 구매하지 않습니까?
어, 네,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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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저게 있으면 그냥 끌어와서 보면 되니까 원룸에서 굉장히 유용한 아이템.
비 오는 날 막 여기서 막 맥주 한 캔 켜고 막 이렇게.
<laughs> 되게 시연을 되게 잘해주시는구나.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여기 이제 주방이라서 요리는 많이 해드시는 편입니까?
음, 음. 네, 요리 좋아해요.
음.
그래서 토치도 있어요. 이거 불 조절도 가능해요. 작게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불 얇기도 조절 가능해요.
오! 아.
이게 얇아지고 굵어지고.
어, 굵어지고.
응, 응. 요리 좋아하는 사람도 토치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음, 추천해요.
오, 이거 좋다.
네. 어, 여긴 주방이 아니에요.
술잔이 나와요. 그러네요.
<laughs> 있지만.
어.
뭔가 제 나름 주방 경계선을 놨어요. 여기가 주방이고 여기는 책장이랑 화장대? 여기 그냥 영양제 같은?
아, 이게 수납 공간이 많이 없으니까 알차게 잘 해놓으셨다.
음, 음, 음. <laughs> 근데 잘 보면 여기가 세 칸이에요. 근데 이러면 책을 못 놔서 뒤에 보면 선만 보이세요?
음.
뒤로 넘겼어요.
네네네네네. 아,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를 이제야 깨달았어요. 당연히 뭔가 주방용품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았는데, 하, 이렇게도 활용을 할 수가 있는데 너무 좋네요.
응.
이거 밑에가 주방인 거죠?
맞습니다. <laughs>
와, 정리를 정말 정말 잘하시는군요.
소스들 있고 여기 수저들.
어. 아, 너무 알차고 너무 대단하다.
근데 만약 이런 소리가 싫으면 양초 있잖아요.
네.
그걸 그 여기다 문대두면 이런 소리 잘 안 나요.
아, 그쵸. 이제 부드러워지니까.
응, 맞아요.
음, 만렙이네.
<laughs>
너무 훌륭하다.
그리고 잘 보면 뒤에까지 다 수납이 돼 있어요.
네. 아, 그럼 여기 내가 뒤에 뭘 놨는지 내가 다 알아야겠다.
<laughs> 네, 자주 꺼내는 거예요.
너무 정리 잘 해놓고 사신다.
<laughs> 아, 그리고 자취 시작할 때 저 여기도 분해하고 다 닦아요.
다시. 네.
여기 안에 뭐 먼지 있을 수 있잖아요. 전 사람이 뭘 넣었는지도 모르고.
아니, 생각해보니까 이거를 닦아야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나는.
<laughs>
그리고 이게 분리가 된다는 것도 이제 처음 알았어. <laughs> 왜냐면은 이렇게 이제 이쪽으로 이제 오시면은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여기도 있어요.
아, 왜냐면 후드 뒤 위에는 사실 뭐 올릴 게 없으니까
<laughs> 여기 있어요. 이거 추천해요.
여기다가 이제 해서 아, 네네.
맞아요. 여기서도 바퀴벌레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아세요? 전집이 여기서 바퀴벌레가 나오는 거예요. 얘가 엄청 촘촘해가지고.
그래서 얘로 이제 막아놔서 이제 이걸로 바로 버리면서 이런 이제 바퀴벌레 올라오는 것도 막는.
네. 네, 네.
그 확실히 혼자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이런 팁이 너무, 자, 너무 좋네요.
<laughs>
얘는 뭐예요?
아, 이거 수세미인데 저희가 솔직히 혼자 사는데 이렇게 큰 거 필요 없잖아요.
음흠, 음흠.
얘도 자주 갈아줘야 되고.
맞아요.
그래서 반 잘라서 써도 저는 괜찮다 생각해요.
어, 되게 현명하다.
<laughs> 그리고 저는 혼자 살 때 쓰레기통 작은 거 추천해요. 큰 거 쓰면 뭔가 벌레도 더 많이 유입되는 것 같고.
아.
그리고 얘는 항상 열어줘야 돼요.
어, 이거 맞아, 오랜만에 한번 짚고 가시죠.
<laughs> 맞아요.
이거는 열어놔야 된다. 이거 <laughs> 생각보다 많이 네, 닫아놓으시는 분들이 좀 있으셔갖고 일, 이 년 짬에서 나오는 게 아니네.
<laughs> 육 년 반 됐어요.
육 년 반.
네.
하, 오케이. 이제 좀 냉장고 쪽으로 가볼까요?
네.
우리가 봤던
<laughs> 혈서 같은.
<laughs> 과연 유지하기 위해 어떨지.
<laughs>
건강한 거가 대부분이다. 이런 거는 뭐 이제 작은 판 요런 거를.
다. 국물 내기.
어, 여기가 이제 냉장실. 아, 근데 냉장고가 되게 비어있네요, 생각보다.
제가 냉장고가 꽉 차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그러면은 뭐 드실 때마다 이제 사서 와서 드시는.
어, 네, 맞아요. 뭔가 많이 두면 잘 안 먹게 되고 쓰레기가 되고 하더라고요.
네네. 아, 그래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응.
오케이.
이것도 좋아해요. 어, 운동하는 거요.
음.
이거 층간소음 있을 수 있어서 그냥 안 쓰는 방석 두고 <laughs> 이렇게 영상 보면서 막 이렇게 잡아당기기도 하고.
<laughs> 야, 이 공간을 정말 잘 활용하는구나.
<laughs> 에이, 이래 이거 돼야죠.
야. 아, 이걸 보면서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이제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여기만.
아, 이것도 제 루틴이에요. 이사 오면 이거 변기 커버를 바꿔요. 계속 모르던 사람이 엉덩이 대니까 <laughs> 찝찝하니까. 얘도 추천해요.
음.
샤워하고 여기 하고 진짜 이렇게 다. 이렇게.
벽도 한다고요?
근데 여름에는 진짜 습하거든요.
어, 그쵸. 아무리 창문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하면 금방.
네. 와, 되게 되게 바지런하다. 너무 좋다. 이쪽으로 나가면 여기가 이제 현관? 그건 뭐예요?
어, 이렇게 하면 계속 다이소에 팔아요. 응, 응.
저희도 이것만 켜고 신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 이거 진짜 추천해요. 이게 보통 이게 끝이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하거나 이렇게, 이렇게 밀면 밖에서 아예 못 열어요.
아.
그래서 여자 혼자 살거나 할 때 좀 안전할 수 있는? 여기 뭐 이렇게 보는 게 없잖아요.
어.
또 있어요.
어, 네네.
이거 고무인데 밑에도 있어요. 이게 원래 없거든요. 있어도 진짜 얇게 했는데 여기로 바람도 잘 들어오고 소음도 진짜 잘 들어와요.
어, 나 그거 뭔 줄 알아요.
그래서 이런 거 붙여두면 덜 춥게, 덜 시끄럽게.
어. 잘 산다.
<laughs>
이게 잘 사는 거지. 너무 좋네요. 혹시 더 말씀해 주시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자취 막 시작하거나 하실 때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어요.
예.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 맛있겠다. 드시죠? 네.